기드온에 대한 일반적인 이미지라고 한다면 긍정적인 면이 굉장히 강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펴보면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기드온에게는 치명적인 모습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오늘 설교의 부제라고 생각해 본다면 권력의 맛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기드온을 반면교사 삼아서 우리의 신앙과 삶을 점검해보고 다짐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사로 부름받기 전에 기드온의 모습을 살펴보면 미디안의 군대를 두려워하는 겁쟁이의 모습이었습니다. 포도주 틀에 숨어서 탈곡을 하였고, 그리고 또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스라엘의 구원 계획을 선포하자 사사기 6장 15절입니다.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라고 하면서 자신을 비하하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사사로 쓰임받는 것을 거절하는 모습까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기드온과 함께 하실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셨고, 그 이야기를 듣자 이제는 표징을 달라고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보였던 그 표징은 돌에서 불이 나와 기드온이 준비했었던 그 음식들을 태워버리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 표징을 경험한 이후에야 기드온은 비로소 이제 한밤중에 바알의 제단을 헐어버렸고, 사람들은 기드온을 그때부터 여룹바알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 여룹바알의 뜻은 바알의 제단을 허물어버린 그와 바알이 다툴 것이다, 바알과 다투는 자라는 의미를 갖는 것이죠. 하지만 여전히 기드온 안에는 연약한 모습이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미디안과 아말렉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해서 진을 치는 상황에 놓이게 되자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게 되었고, 그리고 또 므낫세, 아셀, 스불론, 납달리 지파들을 그가 이제 소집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때 인원을 우리가 계산해 보면 약 32,000명 정도가 전투를 하기 위해 모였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나팔은 다양하게도 사용되었지만 군사적인 용도로 그 나팔이 사용될 때는 전투의 시작을 알릴 때 또 사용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드온이 나팔을 불어서 그들을 소집했다면, 그리고 또 기드온의 나팔에 그들이 부름에 응답을 했다면 아마도 전쟁에 이제 철저한 각오와 결심을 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큰 수의 사람들이 모였으면 이제 전쟁을 바로 시작하면 되는데, 기드온은 여전히 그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전과 마찬가지로 또 표징을 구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첫 번째 표징은 이슬이 양털에는 맺히고 그리고 또 주변 땅은 마르게 해달라는 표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표징이 일어나자 이번에는 반대로 양털은 마르고 주변 땅은 이슬이 적시게 해달라는 또 표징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표징까지도 들어주셨고 이렇게 하나님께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증거를 나에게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기드온은 3일의 시간을 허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는 이렇습니다. 사사기 7장 3절입니다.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기드온이 지체하는 동안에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가득 차게 되었고 결국에는 22,000명이 이제 전투에서 벗어나게 되는 모습을 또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20장을 살펴보면 이제 전쟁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신명기 20장 8절을 보면 두려워 떠는 자는 돌아갈지니 형제들을 낙심케 할까 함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전쟁에서 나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기드온의 상태는 용감했던 자, 그리고 또 죽음을 결단했던 자들, 그들을 이제 두려워 떠는 자로 변하게 만드는 그러한 모습이 그에게 나타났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드온의 첫 번째 치명적인 모습인데, 다른 이들을 불안하게 함으로써 두려움에 떨게 하는 자가 바로 기드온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이제 리더들, 다시 말하면 이제 직분자들, 아니면 다른 사람을 이끌어가는 그 사람들이라면 결단의 모습이 필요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하지만 만약에 우리가 흔들리고 우리가 무언가를 할 때 확신이 없고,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기도 없이 무언가를 해 나간다면 우리 안에 존재하게 되는 그 두려움은 결국에는 우리의 주변으로 퍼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와 반대로 이야기하면 만약에 우리 안에 확신이 있고 성령 충만함이 넘치게 된다면 다른 이들에게 우리가 은혜와 평강을 또한 전할 수 있다라는 것을 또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사사기 7장 23절과 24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뱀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처음에는 이제 이 전투가 300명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끝을 살펴보면 이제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과 함께하면서 이스라엘의 구원의 역사에 그들이 참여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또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사기 7장 18절입니다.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여기서 이제 기드온의 두 번째 또 치명적인 모습이 등장을 하는데, 하나님 옆에 자신의 이름을 같이 올려놓는 그러한 행위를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국 왕실의 표어는 신과 나의 권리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이 의미는 영국 왕의 권리가 신으로부터 부여받은 것이기 때문에 영국 왕실은 절대적인 권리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내용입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문화 속에서 신의 이름과 왕의 이름을 함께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고대 이집트의 경우에는 아문을 위하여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아문은 이집트 신왕국에서 최고의 신이라고 불리우는 그러한 신 중에 하나입니다. 그의 이름으로 싸우는 것은 바로 신의 뜻을 수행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집트에서는 파라오의 이름으로 라는 또한 구호가 있는데, 이집트에서 파라오는 신이 인간의 모습을 한 신의 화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라오와 함께 전쟁에 임하게 되는 것은 거룩한 전쟁이라는 것을 전쟁에 참여하는 병사들에게 이제 각인을 시켜주는 것이죠. 이러한 구호, 신의 이름과 그리고 왕의 이름을 함께 부르는 것은 병사들의 사기를 북돋게 하는 그러한 전형적인, 그러한 일반적인 그러한 방식 중에 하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역시 일반적인 나라, 다른 나라들에서 사용했었던 그런 동일한 방법을 통해서 이제 백성들의 사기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 속에는 등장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숟가락을 조금이라도 얹으려고 하는 모습이 이제 점차 기드온에게서 나타나기 시작했던 것이죠. 이러한 모습은 교회 안에서도 볼 수 있는데, 직분을 받은 사람일수록 그리고 또 교회에 더 많은 일을 감당하고 더 많이 헌신한 사람일수록 자신 노력과 성과를 돌아보면서 높아지려는 그러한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위를 하나님과 같은 권위라고 자신을 여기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나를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나를 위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다 라고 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게 완전 틀린 얘기다라고는 볼 수는 없는데, 그 생각이 지나치게 되면 자신과 하나님을 동일시하는 모습까지 그들에게서 나타날 수 있게 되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모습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한다면 내가 옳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수용할 공간이 우리의 마음속에 존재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배타적일 수밖에 없고 대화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소통을 중시하는 요즘 젊은 층에서는 교회를 불편하게 하는 이유 중에 약 56%, 2명 중에 1명은 교회가 권위적이다, 너무 강압적이다 라는 이유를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권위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나를 섬겨라 라고 이야기할 때, 강요할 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 낮아질 때 세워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들은 얘기 중에 하나가 있는데, 권위는 땅에서부터가 아니라 하늘에서부터 재는 것이다. 이 말을 쉽게 얘기하면 내가 높임 받기 위해서 내가 높은 곳에 존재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낮아질 때 나에게는 더 권위가 생긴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 4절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자신을 낮추는 자가 큰 자라고 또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죠. 우리는 권위와 권력이 비슷한 것이라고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권력이라는 뜻은 개인 혹은 집단이 타인 혹은 타 집단을 강제할 수 있는 힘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강제성을 가진다라는 것이 권력이 갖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권력이라는 말을 떠올렸을 때 가장 익숙한 것은 바로 국가 권력, 아니면 공권력, 정치 권력, 권력 다툼, 이렇게 강제성을 가진 것이 바로 권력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권위는 무슨 의미를 갖느냐면 남을 지휘하거나 통솔하여 따르게 하는 힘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권위의 속에 있는 의미는 자발성이 존재하게 되는 것이죠. 그 힘을 사회와 개인들이 인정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따르는 것이 바로 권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력이 있더라도 권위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사람들은 그를 따르지 않는 경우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나신 그 프란치스코 교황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참된 권력은 섬김이다. 교황의 말이라서가 아니라 성경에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모습 역시도 섬김의 모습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4절 15절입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십자가에서 달려 죽기 전날 밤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던 그 마지막 자리에서까지 예수님께서는 섬김의 본을 보이셨고, 그 마지막은 모두 우리를 위해서 죄인의 모습까지, 죄인의 모습으로서 또한 십자가를 달려 죽으시는 그러한 낮은 종의 모습까지도 예수님께서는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러한 사랑을 받은 우리의 모습을 보면 권위가 아니라 권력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려고 하는 모습이 존재하는 것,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세상의 방식처럼 더 많은 힘을 가지려고 하고 또 힘을 사용하려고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그러한 권위는 존재하지 않게 되는 것이고, 결국에는 세상 사람들로부터도 그리고 또 사람들로부터도 교회가 가진 그 권위, 성도의 그 권위를 인정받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까지 우리가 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세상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 미련해 보일 정도까지 우리에게 있어서 약한 자들을, 그리고 또 세상의 기준으로 외면받는 자들, 소외받는 자들을 향해서 섬기고 그들을 향해 다가가게 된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그 복음의 능력은, 복음의 권위는 본래가 가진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미디안과의 전투에서 시작은 300명이었지만 후에는 많은 지파가 참여하게 됩니다. 사사기 7장 24절을 보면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자, 이 내용 속에서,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기드온이 군사들을 더 소집했다. 맨 처음에는 300명이었지만 이후에 전쟁이 진행되면서 더 많은 군사들을 불러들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이 그에게 지시하신 것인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사사기 7장 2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기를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라. 이 내용을 근거로 볼 때 흔들리는 기드온의 마음이 결국에는 많은 수의 백성들을 다시 돌아갔던 자들을 다시 불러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기드온과 300 용사의 승리라고 알고 있는 이 전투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300명을 추스리고 그리고 또 그들로부터 전쟁을 시작한 것이 맞지만 그 마지막은 기드온이 인간적인 방식을 가미하여서 참여한 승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한 승리라고는 우리가 또 볼 수 없는 내용이라는 거죠. 그 결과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가 구원하였다라고 그들은 생각하게 되었고, 이들을 지휘했었던 그 기드온에게 점차 왕과 같은 권위를 넘겨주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사사기 8장 4절과 5절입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자 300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가 숙곳 사람에게 이르기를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라고 합니다. 어느덧 기드온과 함께 있었던 그 300명의 병사들은 기드온을 추종하는 그러한 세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기드온은 그들을 표현할 때 나를 따르는 백성이라고 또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서 있기 때문에 현재 기드온이 점차 시간이 지나가면서 자신만의 세력을 구축하고 있다. 자신만의 사람들을 이제 포섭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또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기드온은 끝까지 성과를 내기 위해서 노력은 했지만 지나가는 도시에 먹을 것을 요구했지만 숙곳 사람들은 그 부탁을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 근처에 있는 브누엘 성에 가서도 동일하게 먹을 것을 요구했지만 그들은 동일하게 거절을 합니다. 이 기드온에게 음식을 주지 않은 이 두 도시의 입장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아직까지 당시에는 전쟁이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 기드온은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을 추격하고 있는 모습, 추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쟁의 끝은, 결과는 사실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기드온의 요구를 거절했었던 그 숙곳과 브누엘은 이스라엘과 미디안의 그 중간 지점에 있는 그 통로 사이에 있는 도시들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기드온에게 그들이 먹을 것을 주었는데 기드온이 미디안을 제압을 하지 못했을 경우에 미디안으로부터 그들이 어떻게 보면 보복을 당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이 그냥 독단적으로 결정한 것이 아니라 14절을 살피면 그 도시의 방백과 그 도시의 장로들이 함께 고민을 하면서 내린 결론이 기드온에 먹을 것을 주지 말자, 그것이 이 도시를 위한 것이다 라고 그들이 결론을 내린 것이죠. 하지만 높아질 대로 높아진 그 기드온은 자신을 홀대했었던 이 숙곳과 브누엘 도시를 심판하겠다라고 선포를 합니다. 이것이 기드온이 가진 그 세 번째 치명적인 모습인데, 자신을 거역하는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고 복수하는 모습, 그리고 또 사람의 목숨을 가볍게 여기는 모습이 그에게 존재했었던 것입니다. 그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면 사사기 8장 14절입니다. 숙곳 사람 중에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매 그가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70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여기서 신문이라는 단어는 이제 묻다, 요구했다라는 의미를 갖는데, 이 단어가 욥기 31장에서는 다른 이의 죽음을 요구하는 것을 요구할 때 사용이 되었었고, 욥기 38장에서는 상급자가 하급자에게 행하는 그 요구를 이야기할 때도 동일하게 사용이 되었습니다. 당시의 정황을 우리가 이해하자고 한다면 기드온은 현재 복수심이 불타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소년을 협박하여서 이제 자신의 말을 거역하게 만든 그 핵심 인물 70명을 추려내는 살생부를 마련하게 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들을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사기 8장 15절입니다. 기드온이 숙곳 사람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들의 그 지난 일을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그대로 이야기하며 갚아주는, 복수하는 모습이 기드온의 모습 속에 존재했었던 것이죠. 사사기 8장 16절입니다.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여기서 징벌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야다라는 단어입니다. 야다는 우리가 잘 알기로는 이해하다, 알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단어인데, 가시가 달린 그 채찍과 그리고 또 가시가 달린 그 몽둥이를 가지고 숙곳 사람들을 때리면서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그들에게 각인시키는 것이 현재 기드온의 모습이었던 거죠. 사사기 8장 17절입니다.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망대는 그 도시 중에서 가장 높은 건물을 말하고 가장 중요한 건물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을 파괴하면서 그리고 또 사람들을 살해하는 모습까지 기드온에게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람들을 고문하고 심지어 살해까지 행한 것은 단순하게 그 기드온의 개인적인 복수심을 이루기 위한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도 복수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한 대 맞으면 두 대, 세 대 갚는 것이 맞는 것이라고 가르치기도 하고, 그것이 당연하다. 복수, 내가 피해를 입었으면 다른 사람에게도 피해를 끼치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복수를 하는 이유는 개인적인 원한도 있겠지만 자신을 드러내는 그 정치적인 이유 역시도 존재합니다. 오늘날도 정권이 바뀌게 되면 살아있는 권력이라고 불리는 사람들도 수사를 해서 죄를 묻는 경우가 존재합니다. 물론 그들에게 죄가 있기 때문에 조사를 하겠지만, 그것을 통해서 현재 과거에는 불가능했었던 일이 현재에는 가능하다. 내가 그러한 위치에 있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가 그것을 암시할 수 있는 그러한 행동 중에 하나라는 거죠. 기드온 역시 이 사건을 통해서 그의 권력을 더욱더 그의 권력의 입지를 더욱더 다지는 그러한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그를 만만하게 보거나 그를 거역했던 사람들이라면 이제 두려움에 떨게 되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일반적인 사람들이 권력을 유지하는 그러한 방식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가르침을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을 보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그들 역시 나에게 피해를 주고 나를 박해하는 그 원수들 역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다윗의 말을 빌린다면 하나님께서만 우리의 재판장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른 이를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은 허락하셨지만 다른 이에게 심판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만 허락된 그러한 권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교만한 자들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왕과 같이 여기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할까지도 자신이 하려는 모습이 그에게서 발견이 됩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내가 차지하는 것, 하나님께서 하셔야 되는 것을 내가 하는 것이 바로 죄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기드온의 치명적인 모습 네 번째는 바로 신앙과 삶이 일치하지 않는 외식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데 있습니다. 사사기 8장 23절을 보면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리라 하니라.
이 모습만 보면 기드온이 마치 하나님의 다스림을 인정하는 사람처럼 우리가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그가 행하는 모습들을 살펴보면 일반적인 왕, 세상의 왕과 동일한 모습을 그가 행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전리품을 자신에게 요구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사사기 8장 24절과 26절을 보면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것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습니다. 26절입니다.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 1700세겔이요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왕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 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라고 얘기하는데, 기드온은 이제 백성들에게 받은 것을 우리가 찾아보면 왕들의 자색 옷을 그가 가지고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은 바로 기드온이 왕과 같은 대접을 백성들에게 이미 받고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또 기드온이 함께 취했던 초승달 장식 같은 경우에는 가나안 문화 그 지방에서 이제 달을 섬기는 그러한 문화가 존재했었기 때문에 달의 문양이 새겨진 것은 어떻게 보면 우상 숭배와 같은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기드온에게 나타났던 모습은 아내가 많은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 사사기 8장 30절입니다. 기드온이 아내가 많음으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고, 당시에 많은 아내를 두는 것이 이방 나라에서 흔히 행해졌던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정략 결혼의 의미로서도 이것이 사용되었지만, 전쟁이 많을 당시에 왕은 보통 일반적으로 앞서서는 백성들에 앞서 싸우는 자이기 때문에 신체적으로 굉장히 다른 이들보다 뛰어난 모습을 가집니다. 그 사람이 많은 여자들과 결혼을, 많은 여자들을 통해서 자식을 낳게 되면 그 왕의 능력을 물려받는 자가 태어날 확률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왕에게는 많은 여자들을 이렇게 허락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결코 어울리는 모습이 아닙니다. 신명기 17장 17절을 보면 아내를 많이 두어서 그 마음이 미혹되게 말 것이며 은금을 자기를 위하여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이 내용은 이스라엘 안에 혹시라도 왕이 생기게 된다면, 왕의 제도가 생기게 된다면 그들이 조심해야 되는 것이 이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현재 이 내용이 놀랍게도 기드온에게 모두 해당하는 내용들이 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기드온뿐만 아니라 우리 역시 동일한 것 같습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와 동일한 모습이 나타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과 삶을 분리시키는 그러한 신자들이 많아지는 이유는 단순하게 우리가 지식적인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것을 만족하는 경우가 있고, 우리가 그것을 알았을 때, 깨달았을 때, 아, 그것이 구원이구나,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거기에 만족하는 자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내가 안다, 내가 무언가 지식을 알고 있다라고 해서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 아닙니다. 그 신앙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행할 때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참된 신앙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드온의 치명적인 모습을 보면 왕과 제사장 모두를 하고자 하는, 독점하고자 하는 모습이 그에게 나타납니다. 정치와 종교를 모두 독점하고자 하는 모습이 나타났었다는 거죠. 사사기 8장 27절을 보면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백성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앞서 살펴본 것처럼 기드온은 왕은 아니었지만, 왕이 아니라고는 했지만 왕과 같은 행동을 하면서 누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단 한 가지 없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종교성이 없었습니다. 기드온은 므낫세 지파 출신이기 때문에 제사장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가 고안해낸 방법이 바로 금으로 만든 에봇을 자신의 영향력 하에 두는 것이었습니다. 사무엘상 23장 9절을 보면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에봇은 하나님의 뜻을 여쭙는 것으로 사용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또 에봇에는 우림과 그리고 또 둠밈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을 통해서 또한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기드온은 종교적인 그 권위까지도 독점하여서 왕이면서도 동시에 제사장의 역할까지, 그 권위까지 그는 권력을 손에 넣으려고 하는 그런 야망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 가운데도 혹시 더 높아지는 모습이 존재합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더 높은 곳을 갈망하게 될 것이고, 그 마지막 자리는 바로 하나님의 뜻까지 내가 소유하고 통제하고자 하는 데까지 우리는 올라가고자 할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교만한 자들이 되지 않아야 할 것이고, 늘 자신을 돌아봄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우리는 새 옷임을 입은 후에 기드온의 모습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기드온은 사사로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고, 그리고 또 우상을 파괴하면서 여룹바알이라는 별명을 또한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바알과 다투는 자, 바알과 싸우는 자, 이런 별명을 얻게 되었는데, 바알과는 싸워서 승리한 기드온이었지만 그의 모습은 뒤로 갈수록 바알과 같은 그러한 자신을 섬기게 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게 되었고, 자신을 높임으로써 왕의 모습으로 이스라엘을 섬기고자 하는 모습까지 나타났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가장 힘든 적은 그 외부에 있는 그러한 적이 아니라 바로 내부에 있는 내 자신과의 싸움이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믿음에 있어서 가장 우리에게 있어서 큰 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돌아오는 주일에는 이제 직분자 선출 2차 투표가 있고 내일부터는 또 대통령 선거 사전 투표가 진행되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세우심과 권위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권위는 절대로 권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또한 권위라는 것은 또한 당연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를 세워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위치에 어떠한 권위를 받게 된다면 우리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기대하신 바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권위가 어디서부터 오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날마다 생각을 한다면 내가 그 자리에서 무엇을 누릴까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을까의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직분을 받은 사람이라면, 아니면 내가 앞으로 직분을 받게 될 사람이라면 더욱더 겸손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더 많이 섬기고 더 많이 봉사하고 더 많이 자신을 돌아보고 더 많이 겸손한 자가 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과 그리고 또한 권위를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설교 시간에 자주 찾는 말씀인데 사무엘상 20장 30절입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우리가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그리고 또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원리라는 것을 꼭 기억하심으로써 우리의 권위가 권력이 되지 않도록 섬김으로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